오늘 이 저녁 시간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 시편 35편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35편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여러분들을 대표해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5편 4절 말씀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아멘. 오늘 저녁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제목은 저주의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이 시편 35편의 말씀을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35편 계속해서 다윗의 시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윗의 시 중에 우리가 참 오랜만에 보죠. 오랜만에 탄원시의 양식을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탄원시의 양식 너무 오랜만이라 까먹으셨을까봐 한 번 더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탄원시는요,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고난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고 하나님이 내 주변에 임재하셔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 않으시는 것으로 통하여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 절박한 마음으로 탄원하는 심정으로 기도하는 것을 바로 이 탄원시의 양식을 갖춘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이전에 많은 말씀을 통해 나눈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시간 관계상 이 시편 35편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는 읽지 않았습니다. 짧은 부분만 발췌를 해서 읽었기 때문에 제가 이 내용 간단하게 요약을 해드리자면은 다윗은 지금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몇몇 사람의 고발로 인하여 무고한 그러한 죄를 당하는 경우를 겪고 있습니다. 이 무고죄의 상황 속에서 다윗은 괴로워하고 슬퍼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내가 죄가 없다는 것을 아시지 않습니까? 이 세상의 온전한 재판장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결백함을 밝혀주시기를 나는 확신하고 나아갑니다라는 이런 믿음의 고백이 이 시편 35편의 말씀 가운데 녹아있다라는 것이죠. 이 시편 35편의 기도 가운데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할 부분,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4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 속에서요, 다윗은 자기에게 무고죄를 뒤집어 씌운 그 악한 사람들을 향한 저주의 기도를 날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왜 저주의 기도를 그들에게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35편의 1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보면요, 다윗이 왜 악인들에게 화를 내고 있는지, 왜 그들을 향해 분노하고 그들을 저주하려는 마음을 먹었는지 발견할 수 있는데요.
악인들이 다윗을 공격합니다. 다윗은 아무런 죄를 짓지 않았지만 다윗에게 엉뚱한 죄를 뒤집어 씌워서 마치 그가 진짜로 죄를 지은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죄인으로 인식하고 있는 환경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악인들이 다윗을 공격하는 것 언제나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진정 괴롭게 하는 것은 무엇이었냐? 다윗의 주변에 있던 다윗의 도움을 받았던 다윗의 친한 친구들, 그리고 다윗이 계속해서 그들을 위해 중보하던 중보의 대상들마저 다윗에게 손가락질하며 다윗을 죄인 취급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음에도 죄를 지었다라고 하는 이 무고죄로 인하여, 그리고 나의 주변에 있는 수많은 친했던 사람들, 나에게 은혜를 입고 내가 중보했던 사람들마저 나를 죄인으로 취급하자 다윗은 그 수치심으로 인해, 그 부끄러움으로 인해 도저히 마음속에 있었던 분노를 잠재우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자기를 무고죄로 씌운, 그리고 자기를 손가락질한 그 모든 죄인들과 악인들에게 저주를 향한 저주를 내뿜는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35편 4절 말씀입니다. 다윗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라고 합니다. 지금 다윗이 고난을 받는 상황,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는 상황에 있다라는 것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서 다윗은 하나님께 이렇게 구합니다. 하나님, 내가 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의 생명을 찾는 듯 마치 내가 죄를 잊는 것처럼 나를 몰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가 받는 이 수치와 고난, 그들 또한 받게 해주시옵소서라고 다윗이 그들을 향한 저주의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라고 말이죠. 나를 상해하게 하려는 자들, 나에게 상처를 입히려고 하고 나에게 부끄러움을 주려 하는 그 모든 자들이 물러가서 오히려 그들이 낭패를 보고 오히려 그들이 곤경에 처하는 상황에 처하길 소망합니다라는 두 번째 저주의 기도를 다윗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이 세 번째 저주 기도를 합니다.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소서. 여러분, 겨 아시죠? 쌀의 그 껍질, 그 껍질이 너무나 가볍습니다. 그래서 바람이 휙 불어왔을 때 그 겨가 어떻게 된다 그러죠? 바람에 날려서 하늘로 올라갑니다. 하늘로 날아간 그 씨앗 어떻게 됩니까? 땅으로 다시 떨어지게 됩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자가 극심한 고통을 겪다가 죽음을 당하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저들의 삶과 저들의 운명이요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셔서 그들이 큰 고통과 죽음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더욱더 자신의 저주하는 기도를 강화하며 세 번째 저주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저주 기도를 이렇게 합니다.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낸다? 여러분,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저는 이 말씀을 읽었을 때요, 창세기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몰아내고 그리고 불칼이 에덴 동산 주변을 돌면서 그들이 생명나무에 다가가지 못하게 막았다라는 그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에덴 동산에서 인간을 쫓아냈던 것처럼 그들을 내 앞에서 몰아내게 해주시옵소서. 천사의 힘을 빌려서 그들이 도저히 항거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내 곁에서 물러나게 해달라는 네 번째 저주의 기도를 하게 되고요. 다섯 번째 저주의 기도를 합니다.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라고 합니다. 길이 어두우면요, 사람이 길 앞에 무엇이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하고 그 길에서 발을 헛디딜 가능성이 너무나 높습니다. 또한 그 어두운 와중에 그 길이 미끄럽기까지 하면 어떻겠습니까? 더욱더 쉽게 넘어지고 넘어짐으로 인하여 상처를 입을 뿐 아니라 그 길의 미끄러움으로 인하여, 그 길의 어두움으로 인하여 두 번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상황에까지 다다를 수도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이 다섯 번째 저주의 기도를 통하여 악인들이 멸망하고 다시는 재기하지 못하게 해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하나님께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저주의 기도입니다. 다윗 이렇게 기도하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천사가 나를 뒤쫓습니다. 인간보다 훨씬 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하고자 하면은 못할 일이 없는 천사가 인간의 뒤를 뒤쫓는 그러한 심정 어떻겠습니까? 매일매일 전전긍긍하며 매일매일 가슴을 졸이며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는 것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여섯 번째 마지막 저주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심판을 받더라도 매일매일 마음을 졸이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전혀 평안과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전전긍긍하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그들에게 내려주세요. 다윗은요, 4절에서 6절까지 3절밖에 되지 않은 말씀 가운데 총 6번이나 악인을 향한 저주의 기도를 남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7절 말씀입니다. 7절 말씀 속에는요, 다윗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억울한 상황, 그리고 죄인들이, 악인들이 다윗을 어떻게 대하려고 하는지 그러한 상황에 대해 적고 있는데요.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합니다. 즉, 나는 그들에게 악한 일을 한 적이 없고 나는 그들에게 오히려 선의를 베풀었으면 선의를 베풀었는데 그들은 오히려 모든 악행으로 내가 짓지 않은 죄를 통하여 나를 수치스럽게 만들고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악인들은 그 다윗을 더욱더 깊은 수렁에 빠지기 위해 어떻게 한다고 하죠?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함정을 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8절의 말씀 속에서도요, 다윗은 한 번 더 저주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8절의 기도는 근데 우리가 앞서 읽었던 4절에서 6절까지의 저주의 기도와는 조금 다른 면모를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한번 알아보자면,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악인의 멸망을 바란다는 점에서 앞서 다윗이 했던 저주의 기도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다윗이여 이제 그들 자체, 나에게 잘못한 악인들과 죄인들 자체를 저주하고 멸망하는 기도를 떠나서 무엇을 기도하고 있냐면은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즉 그들 자체를 심판하고 그들 자체를 저주하는 기도가 아니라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해서 저주하는 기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다윗의 기도가 변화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8절 말씀에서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나에게 행하려 했던 것이 오히려 그들에게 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자기가 꾸민 것을 오히려 그들 스스로가 경험하면서 내가 행하려 했던 그것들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 얼마나 죄악된 것인지 깨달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를 합니다. 내가 직접 꾸미던 그 죄악이 나에게 다가왔을 때 그제서야 사람들은요, 내가 지으려던 죄악이 얼마나 큰 것인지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내가 죄를 지을 때는 내 죄가 얼마나 큰 것인지, 내가 얼마나 악한 일을 하는지 느끼며 살아갈 수 없지만 나의 죄가 다시 나에게 돌아왔을 때는 그것을 온전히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들이 그것을 내가 지은 죄가 얼마나 크고 무거운지, 얼마나 악한 것이었는지 깨닫게 된 다음에 그들이 할 행동 무엇이었겠습니까? 하나님께 나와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요, 자신에게 지으려던 그 악인들의 죄가 다시 악인들에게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악인들 자체를 저주하지 않고 그들이 지으려 했던 죄를 저주하며 그들이 지으려 했던 죄가 다시 그들에게 돌아가기를 바라고 그들이 자신들이 지으려 했던 죄를 몸소 경험하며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것을 바랬다는 것이죠. 다윗의 기도가 발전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직접 저주하기보다 그들이 지은 죄, 그들이 나에게 행한 악행에 대해서 다윗은 저주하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하여 다윗이 궁극적으로 바라는 것, 그들이 회개하고 그들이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그러한 결과를 다윗은 원하는 그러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사람들을 저주하는 기도를 하고 하면은 뭔가 꺼림칙한 기분이 듭니다. 왜 꺼림칙한 기분이 들죠? 예수님이 우리에게 한 말씀 중에서 우리의 말씀을 너무나 깊이 관통하는 말이 한 가지 있기 때문입니다. 신약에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가 죄를 지은 사람들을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7번씩 70번이면은 몇 번일까요? 490번이죠? 딱 490번만 용서하라라 아니라 완전수 7에다가 완전수 7에 완전수 10을 곱한 숫자, 즉 그들을 용서할 수 없을 때까지 용서하고 그들이 죄를 뉘우치기까지 용서하고 완전하게 용서할 수 있을 때까지 너의 일생에 거쳐서 계속해서 용서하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도 이 기도의 시간 미워하는 마음을 함부로 표출할 수 없습니다. 왜냐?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는 기도를 하게 된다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어기는 것과 같은 그런 죄책감을 느끼기 때문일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완전한 믿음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이 온전히 성장했을 때, 우리가 진정 하나님이 매일매일 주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그제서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용서의 마음을 통해 나에게 죄를 행한 악인들, 죄인들을 온전히 용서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신앙이 아직 거기까지 다다르지 못하고 우리가 성령님과 언제나 동행하지 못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의 진심이 담기지 않는 그들을 용서하는 기도가 하나님께 얼마나 기쁘게 여겨지는 기도가 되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 특히 시편에서는요, 죄인들, 나에게 악을 행한 악인들을 향한 저주의 기도가 몇 편씩이나 녹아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죄인에 대한 악한 감정, 나의 마음속에 분노의 감정이 있을 때 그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털어놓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나의 감정, 나의 기도 제목, 나의 분노, 나의 슬픔, 나의 좌절과 절망을 모두 털어놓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 특정한 사람을 저주하고 그 특정한 사람의 멸망을 위한 나의 감정과 분노를 그 사람에게 모두 쏟아놓는 기도를 계속해서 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이죠. 왜냐? 그 사람을 향한 기도가요, 얼마 가지 못합니다. 다윗도 그 사람을 미워하고 그 사람에 대해 분노하고 그 사람을 저주하는 기도를 계속했지만 마지막에 가서는 그 다윗의 기도가 어떻게 바뀌었죠? 그 사람을 향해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죄를 향해 저주하는 기도로 변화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특정한 사람을 위해 마음껏 저주하는 기도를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진심이 담긴, 우리의 마음이 담긴, 우리의 솔직한 기도를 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솔직하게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요, 그 기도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키시길 소망합니다. 내가 억지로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억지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는데도 거짓됨으로 내 기도를 거룩함으로 꾸밈으로 기도하는 것보다 나에 있는 모든 감정, 나에 있는 모든 분노를 하나님께 내어놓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나의 기도를 변화시켜 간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진정한 저주의 기도는 그 사람을 향한 저주의 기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저주의 기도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심판하지 않는데도 내가 억지로 칼을 들고 가서 그 사람을 찌르거나 내가 억지로 힘으로, 나의 권력으로, 나의 재물로 그 사람을 무릎 꿇리고 그 사람을 멸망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 사람이 지은 죄에 대하여 저주의 기도를 하는 것이 성경은 진정한 저주의 기도, 온전한 저주의 기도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미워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서, 그리고 성경에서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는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너무나 깊이 박혀 있었다고 해서 우리의 진심이 담기지 않은 억지 거룩함을 가진 그러한 용서의 기도를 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진정한 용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의 마음을 허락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들을 진심으로 용서하게 하실 때 우리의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될 것입니다. 거짓된 용서의 기도보다 우리의 진심이 담긴 정말로 솔직한 분노와 저주의 기도가 우리의 입에서 터져 나올 때, 그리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변화시킬 때 우리는 진정한 저주의 기도, 즉 그 사람의 멸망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지은 죄가 저주를 받아 그 죄가 완전히 없어지고 멸망하기를 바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저녁 기도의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솔직함으로, 온전함으로 우리가 가지고 나온 모든 기도의 제목, 우리가 누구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미워하는 대상을 두고도 우리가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그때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바꿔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가진 모든 기도의 제목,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감정과 분노를 사람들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만 온전히 표현할 수 있는 순복음 함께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겠습니다.